자, 그리고 음. 얘도 요새 뭐 시끄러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아니 뭐 저 잘못한 게 있어서 사과문을 올렸고요. 예.
어.
저희 아버지가 원래 어, 남자는 사과하는데 망설임이 있으면 안 된다.
음. 남자는이 거기 왜 들어가 임마 이 새끼야.
내가 남자니까.
사람은
아유, 이 새끼 저 구시대적인 발언.
내가 남자잖아. 형,
얘, 얘네 아버지가 구시대 사람이야.
그리고 우리 아버지 구시대 사람 맞아요.
뭐 아버지 욕한 거지 지금?
아버지가 하신 거야?
아버지가 아버지
아, 아버지 말씀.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기계적으로 말을 하다 보니까 아, 아버지 말씀인 건 몰랐습니다.
엠씨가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아버지 말씀.
네. 아, 아버지 또
네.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셨어? 아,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화를 내고 지랄해.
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건 진짜 정말 모르고 한 겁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고인 고인에게 화를 내면 어떡합니까?
아, 아 명복을 빌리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죄송합니다.
돌아가신 지 한참 됐는데 뭐 이제야 빌어요 명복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진짜 몰랐어.
이십 년 전에 돌아가신 분한테 지금 명복을 빌어?
나는 너 말인 줄 알고 기계적으로 화를 냈던 건데 어, 아버지의 말씀이었던 거는 제가 몰랐습니다.
아우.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네. 자, 장례 정리하고 영화 이야기하자.
야 분위기 어떡하냐 이거.
야, 야, 영화 이야기합니다.
<laughs>
네, 영화 이야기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아 근데 내 소개는 끝났어요?
에, 영화 얘기해.
<laughs> 아 예.
그냥 영화 이야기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예.
네, 요, 요네.
죄송하고요.
윤석열 정부에서 탄압받았던 사람들을 좀 억울한 걸 풀어주기 위해서 억울하게 탄압받으셨잖아요.
음.
네.
아니, 저는 뭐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아예.
케이비에스에서 아, 예, 괜찮습니까?
네, 저는 네, 저는 상관없습니다.
네. 아, 예.
네.
케이비에스 쫓겨나지 않으셨어요?
아, 쫓겨났어요.
쫓겨난 건 맞아요.
네. 네,
네, 쫓겨난 건
예.
네, 네.
사실인데 끝 인사도 못했고
네. 네.
예.
사 년간 아, 없어요, 없어.
돌아갈 생각이 없으신가요? 아.
네, 케이비에스에 전 돌아갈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다른 데랑 얘기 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엠비씨 기다려.
<laughs> 이비에스 있어요.
야, 근데 아, 이비에스. 아, 제가 좀 교육적이지 않아서.
이비에스. 네. 네, 교육적이에요.
교육적이에요?
에이아이 교육하시면 잘하실 것 같으세요.
아, 그래요?
네, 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챗지피티 어떻게 키냐고 물어보던데.
어, 나 그래서
<laughs> 에이아이에
아니, 근데 그게, 그게 초등학생들한테 딱 맞는 교육 방식이죠.
스위치만 알면 바로 교육 들어갑니다. 음. 어, 자, 자, 자,
수준을 맞춰주니까.
지금 저런 발상이 나오는 게 유화적이라 그런 것 같고요. 세상이 본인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하나 봐요. 왜냐하면
유화적이라는 건 그냥 취소하시죠. 또 괜히 또 소송 걸릴 수 있으니까요. 네.
아, 네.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수사 시작됐거든.
예, 아 그래요?
어, 수사가 아주 재빨리 시작됐습니다.
오,
네, 네. 저 취소, 취소합니다.
예, 예, 그건
예.
근데 이 얘기 해주셔야죠. 지난번에 제가 이거 갖고 나왔어요.
어떤 얘기요? 네.
그런데 그 방송법 통과시키고 나면 반을 다 보여준다고.
아, 맞아요.
그때 반만 보여준다고.
아, 반만.
아 그랬어. 아 맞.
아, 실제로 근데 반만 맛봤어요?
네.
<laughs> 의원님, 자꾸 이러니까 곽상언이 뭐라고 하는 거야?
네.
못 알아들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뭐, 못 알아들었는데?
아, 아,
뭐 무슨 말이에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느낌이 예, 우리 최욱 앵커님이 갑자기 수염이 자라는 것 같아요.
아니 곽상언이 미, 아니 곽상언이 민주당 의원들이
느낌이. <laughs>
예.
김어준 씨 방송 나가가지고 후원금 어 이거 막 구걸하고 음?
음.
머리 숙이고 음. 그런 거 자기는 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안 하면 되잖아.
예. 성격이 있는 최민희 의원, 성격이 있다.
예. 아, 성격이 있 어 그래.
어, 최민희라고 하는 국회의원인데 성격이 있어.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못 참아.
어.
어, 그러니까 원 내는 최민희, 원 외에는 노영희 이렇게 딱 보면 돼. 뭔지 알겠지? 어, 확대지.
아, 이해가 확 되네요.
못 참아.
예. 아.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최민희 의원 앞에 계신 최민희 <laughs> 의원께서 <laughs> 곽상언 의원을 향해서 민주당이 구체적으로 어떤 결정을 김어준 씨에게 휘둘려서 했다는 건지 사실을 열거를 해봐라.
음, 음,
그러면서 한 번이라도 곽 의원이 의총에서 김어준에 휘둘려 이렇게 결정하면 안 됩니다라고 발언한 적이 있느냐.
오,
내가 보기에 휘둘리는 건 오히려 곽 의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오.
근데 이게 보도로 나온 거네.
그리고
오,
<laughs> 이게 텔레그램에서 한 이야기시.
어, 그거 신기해.
아 그리고 또 그 뒤에도 있는데 우리 법안을 있는 그대로 적어도 동접자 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채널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음, 음,
네, 네.
거기에 알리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다.
음,
바쁘니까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우선 우리 지지자들께 알려야 한다고 했다.
음.
그러면서 페이스북에 쓰는 거는 곽 의원의 자유지만 비공개된 이 방에서 먼저 토론하라. 요렇게 지금 최민희 의원이 요구를 했습니다.
아, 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또 난리. 공무원, 우리 공무원 아이디까지 다 나왔대, 비번하고. 어? 신인규.
갑자기 갑자기 왜 그래?
정신 차리고 들어. 알았지? 네.
보고서는 상당 부분이 우리나라 정부가 많이 털렸다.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랙 보고서를 보면 뭐 행안부, 외교부, 뭐 통일부, 그다음에 방첩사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는 실제로 우리 공무원들이 보고서를 공유한다거나 회의록을 공유한다거나 또는 메모를 내부적으로 공유하는 온나라 시스템도 털렸다라고 돼 있습니다.
음.
과방위에도 제가 감사를 드렸고 이 자리를 빌어서 화력을 다시 되살려주신 매불쇼에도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저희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건 뭐 대한민국을 위한 일이니까요.
그럼요.
네.
예.
이 중요한 얘기하는데 박명수 얘기를 왜 해, 이 자식들아. 댓글에 이 자식들이 진짜.
아, 교수님 죄송한데 박명수 닮았다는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아니 지금 중요한 얘기하는데, 아니 그 저는 이럴 때 진짜 매불쇼와 절연하고 싶어요.
아, 저 뭐 저는 뭐 이문세 소리도 듣고 많이 듣습니다.
이문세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네. 박명수, 이문세, 곽수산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신문선도 올라오고요.
신문
아까 가수 윤종신 씨
윤정
여러 연예인.
아, 죄송합니다.
이 중요한 얘기하는데 진짜 너무하시네 다들. 지금 이제 막 불 붙고 있다고 이 이슈.
예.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자, 그래서 일단 국회 출석
이거 중요해.
영상 중요해. 웃을 일 아니야.
중요해.
아, 신뢰받는 언론인은 손에 꼽히죠.
어. 아.
그 가운데 사 위가 아, 최욱 씨라는 사실을 혹시 모를까봐 아, 한번 살짝 말씀을 드리면서 주관식입니다.
어허. 이야. 이게 혹시 객관식으로 투표 아, 직접 얘기하는 건가요?
직접 얘기해야 됩니다.
여보세요? 아, 신뢰받는 언론이 저는 최욱 씨입니다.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요렇게.
그래야 이게 체크가 됩니다.
아하. 아하, 그렇군요.
예, 대한민국 언론이 엄청 많습니다.
예.
자, 그렇게 이제 사 위에 올랐다는 사실.
네 명 중에 사 위면은 꼴등 아니야?
아이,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아, 거의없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거의없답니다.
아, 어떻습니까?
예.
뭘요?
멀료가 아니라 좀 길게 얘기했죠.
아, 안 듣고 있었어요. 미안합니다.
와, 그걸 안 듣기가 어려운데.
아니.
사실상 면전에 얘기했는데요.
와,
네.
그리고 이제 매불쇼의 위상을 생각하면 형이 원래 일 위나 이 위를 했어야 됐는데
오,
형이 깎아먹은 거지.
아, 근데 사 위를 했다는 거는 형이 조금 반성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맞아. 아니 근데 이거는 너는 우스갯소리로 했을 것 같은데
네.
어.
이거 맞아. 이건 너는 아, 예리했다.
야, 그러면은
그렇죠. 원래는 형이 일 등을 해야 되죠.
아, 예리했어 너.
예.
그러면 프로그램은 신뢰가 가는데 진행자가 신뢰가 안 간다는 거네.
어, 예리했어. 야, 이거 예리했어.
야.
솔직히 내 이거 쉬쉬했거든. 아, 왜냐면 난 너무 기분이 나쁘더라고.
야, 이건 좀
아.
어, 근데 사실이야.
특이하다.
야, 소개 안 하냐? 아.
내 칭찬 안 하냐?
아, 소개를 해야 칭찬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